경마는 무쵸와 십이월 구일 토요일 서울 경마 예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서울 일 경주 칠 번 매직스트롱, 육 번 아크로마린, 일 번 사하라몬드, 십일 번 내기리 캡틴. 다음 서울 이 경주 칠 번 강철역걸, 십 번 참 좋은 인연, 일 번 미스파이널, 십일 번 카일리, 복병 팔 번 넥스트레벨. 다음 서울 삼 경주 국 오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중배당 이상 나올 경주로 보입니다. 이 번 원더풀 폭스, 오 번 브라보한센, 육 번 레몬 블레이드, 일 번 익스펙트, 복병 팔 번 스톰가이. 다음 서울 사경주 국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무쵸 추천 경주입니다. 사 번 글로벌 창가, 구 번 싱싱싱, 삼 번 카리즈마, 육 번 라온에어포스, 복병 일 번 송암스카이. 다음 서울 오경주 삼 번 원스피어, 이 번 피엔에스아이, 사 번 원더풀 위싱, 오 번 에펠탑. 다음 서울 육 경주국 사 등급 천사백 미터 무쵸 추천 경주입니다. 구 번 매니원더풀, 십 번 베스트전사, 오 번 불곰마드레, 육 번 하이그랜드, 복병 삼 번 리버태양. 다음 서울 칠 경주 사 번 히든브레인, 육 번 강한퀸, 이 번 파인팜, 팔 번 굿니센, 복병 칠 번 신의 이름. 다음 서울 팔 경주 사 번 드림플레이, 팔 번 원평퀸, 구 번 미스찰리, 오 번 글로벌선. 다음 서울 구경주 혼 삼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고배당 나올 경주로 보입니다. 칠 번 엠제이 베스트, 십 번 히어로 사랑, 이 번 매직 주니어, 일 번 문학송, 복병 구 번 히어로 사랑. 마지막 서울 십 경주 칠 번 두손 판타스틱, 오 번 글로벌 파워, 이 번 광양으뜸, 일 번 에이펙스. 이상으로 십이월 구일 토요일 서울 경마 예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참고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.